오늘은 제가 요즘 취미로 하고 있는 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독서 모임도 제가 영어 독서 모임 하나, 일반 독서 모임 하나 이렇게 총 두 개를 꾸준히 나가고 있었고 종종 연애도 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냈었거든요. 근데 독서 모임은 코로나 때문에 자꾸 취소가 되고 어, 연애도 쫑났고 그래가지고 대체제로 찾은 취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는 영한 번역은 제가 잘 못하거든요. 저는 한영 번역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일만 원 정도면은 대충 한 페이지 분량이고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 대학교 때부터 연이 있었던 번역회사에서 간간이 일을 받아가지고 프리랜서 번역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계약도 이 번역 업체에서 사대보험을 들어주는 형식이 아니라 삼 점 삼 퍼센트 세금만 떼는 프리랜서 계약이라서 제가 오월에 직접 세금을 신고하면 되는 거라 가지고 경업 금지 조항에도 걸릴 일이 없어요. 사실 이게 번역료가 높진 않아요. 따지자면 거의 최저시급 수준이거든요. 작년 여름부터 좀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한 칠, 팔, 구월 이쯤에는 거의 오만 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조금 조금씩 번역하는 양을 늘려가면서 이제는 거의 월 삼십만 원 플러스 알파 정도로 하고 있고요. 이번 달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데 저번 달 정산을 해보니까 오십만 원 넘게 했더라고요. 즉 한 달에 한, 한 오십 시간 정도 번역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 대비 금전적인 효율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번역 업체에서 굳이 일을 받아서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저는 돈이 필요해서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로 글 쓰는 게 너무 재미있고 다양한 내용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중요하게 느껴져요. 요율을 높게 받으려면 얼마든지 할 수는 있어요. 논문 의뢰를 주구장창 받는다든지 뭐 그런 방법들로 어, 지금 버는 거에 몇 배로 더 벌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려면은 그만큼 책임도 커지고 또 시간 압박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 굳이 그게 저한테 필요한 일은 아니겠다 싶었던 거예요. 번역 업체에서 의뢰를 받으면은 영상 자막이나 웹사이트 공고문, 계약서, 홍보자료 뭐 이런 다양한 글들을 번역할 기회를 접할 수 있고요. 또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제가 야근을 하는 날이다 싶으면은 그냥 몇천 원짜리 진짜 금방 할 수 있는 것들 받아가지고 금방 번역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휴가다 좀 여유가 있다 싶으면은 긴 글을 받아서 할 수 있는 유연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못하는 경우가 있어도 그냥 맘 편히 거절하면 되고요. 오늘 좀 부담 없이 취미 느낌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이렇게 어, 번역 업체에서 의뢰를 조금씩 받아가지고 재미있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언어가 좀 되시는 직장인분들은 번역 부업 적극적으로 추천, 추천을 드릴게요. 요즘은 뭐 유튜버나 블로거들도 많아가지고 개인 의뢰로 찾으실 수도 있으실 거고요. 저는 창작욕으로 항상 들끓는데 뭘 창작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재능도 없거든요. 악기도 못 다루고 그림도 못 그리고 그렇다고 저만의 글을 쓰는 것도 제 맘대로 안 되고 번역이 그런 창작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주니까 저는 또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평상시 다니는 직장은 생계가 달려있는 거라 스트레스가 있기 마련인데 이거는 돈 받으면서 압박은 없고 보람은 커서 그만큼 더 생산적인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취미는 영문 이력서 첨삭하는 일이에요. 이거는 사실 원래 취지가 무료 봉사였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경우 그냥 자발적으로 기프티콘 같은 걸 뭐 그런 사례를 해주시더라고요. 뭐 제가 커피 좋아하고 카페 자주 가니까 그냥 감사히 받고 있고 대신, 어, 질문이나 추가 첨삭 요청이 있으면은 좀 더 신경 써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시작하게 된 방법이 그냥 목욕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올려가지고 후배님들이 저한테 영문 이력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시간 될 때 첨삭해드리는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원래 과제나 시험 에세이 같은 것도 많이 문의를 주셨었는데 그거는 형평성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하지 않고 있고 사실 뭐 그러지 않아도 영문 이력서, 레주메랑 뭐 커버레터 아니면은 대학원 입시 에세이 그런 수요가 원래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쪽 위주로 첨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력서 첨삭하는 거는 제가 사실 조금 프로젝트성으로 키워볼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건 by 건으로 받아가지고 첨삭해드리는 그거 말고 약간 워크숍 같은 거를 열어가지고 한 네다섯 명 분들 모아서 뭐 같이 이렇게 첨삭을 하는 시간을 만들어볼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고요. 물론 코로나가 끝나야 가능하겠지만요. 남들 이력서 사례 보면 금방 해결될 질문들 아니면은 뭐 공통되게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게 워낙 많아가지고 사실 건별로 하는 것보다 그룹 워크숍식으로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겠다 싶기도 해요. 그래서 코로나 좀 풀리면은 레주메 워크숍 같은 거 한번 개최를 해보고 관련 영상도 될 수 있으면 올려보고 싶습니다. 또 제가 출퇴근 시간에 짬내서 하는 것들도 있어요. 요즘 꽂힌 거는 플리토랑 블링키스트 앱이에요. 플리토는 번역을 하면서 포인트를 쌓아가는 앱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문장 하나를 번역하면 삼십 포인트를 주는 식으로 운영이 돼요. 저번 달이랑 저저번 달에는 플리토가 이벤트를 해가지고 문장당 막 구십 포인트도 주고 그랬었어요. 저는 이거 거의 막 출퇴근하면서 수시로 치고 하면서 포인트를 진짜 많이 쌓았어요.
지금 포인트가 십만 포인트 넘게 쌓았는데 이것도 지금 커피 한 다, 다섯, 여섯 잔 정도를 기프티콘으로 바꾸고도 남은 게 이 정도예요. 십만 포인트가 그대로 십만 원은 아니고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빼고 생각해야 되기는 하는데 그냥 짬내가지고 조금 조금씩 포인트 쌓는다는 개념으로 뭐 앱테크 하기에 되게 좋은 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블링키스트 앱은 이건 돈이랑 진짜 하나도 상관이 없는 건데 그냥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논픽션 책들만 모아가지고 요약해주는 앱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볼 수 있는 책이 정말 정말 많아요. 저는 유료 결제는 따로 안 하고 있는데 꼭 결제하지 않으셔도 매일 랜덤으로 책 하나씩 무료, 무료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은근히 괜찮은 것들이 많아요. 제가 굳이 돈 주고 사서 읽기는 아까운데 뭐 티엠아이로 알고 있으면 되게 재밌는 것들? 그런 책들이 많아가지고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평상시에 어떻게 시간을 채우는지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물론 항상 이렇게, 어, 알차게 사는 거는 당연히 아니고요. 다들 그러시는 것처럼 주말에 오후까지 막 늘어서서 자고 뭐 하루 종일 넷플릭스만 붙들고 있기도 하고요. 자기 전에 두 시간씩 핸드폰으로 주식만 보고 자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살기도 하는데 올해는 좀 게으르지 않은 날의 비중을 늘려보려고 해요. 좀 더 알찬 취미들, 정말 돈이 되고 규모의 경제도 가능한 그런 부업도 찾아보고 싶고요. 어, 투자도 좀 더 잘 해보고 싶고 더 행복하게 재밌게 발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 블로그도 있어요. 영상에서 보실 수 없는 뭐 이상한 티엠아이도 진짜 많이 올리니까 한 번씩 와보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